오늘은 선수 오프셋을 수행하는 방법과 Force Kraken Trolling Motor의 나침반을 보정하여 방향 유지 및 앵커 잠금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 조정 기능을 사용하려면 먼저 트롤링 모터의 나침반을 보정해야 합니다. 최상의 결과를 얻으려면 잔잔한 물 위에서 바람이 거의 또는 전혀 없는 날에 모터를 보정해야 합니다. 자동 조정 장치 기능이 예상대로 수행되지 않으면 교정 프로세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교정 프로세스를 수행하려면 연결된 리모컨, 풋 페달 또는 차트 plotter가 필요합니다. 두 교정 모두에 리모컨을 사용하지만 차트나 소나 화면의 트롤링 모터 막대가 overlay된 chart plotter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이 과정을 위해서는 트롤링 모터가 완전히 전개되어야 하며 개방된 수역에 있어야 합니다. 선수 오프셋은 트롤링 모터를 보트의 중심선에 정렬하는 데 사용됩니다. 대부분의 보트는 mount의 설치 각도에 따라 선수 오프셋을 수행해야 합니다. 리모컨을 사용하여 트롤링 모터의 각도를 조정하여 보트의 중심선과 일직선이 되도록 정렬합니다. 리모컨에서 메뉴를 선택합니다. 설정, 트롤링 모터, 보정, 그리고 선수 오프셋을 선택합니다. 왼쪽과 오른쪽 화살표를 사용하여 트롤링 모터를 bow의 앞쪽에 맞춥니다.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선수 오프셋을 설정합니다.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 선수 오프셋을 설정합니다. 이제 나침반을 교정할 차례입니다. 보트를 잔잔한 물이 있는 개방된 공간으로 운전하고 이동을 멈추세요. 트롤링 모터가 완전히 전개되어 물속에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위로 스크롤하여 나침반을 선택하세요. 원격 제어기에 메시지가 표시되어 나침반 보정을 완료하기 위해 트롤링 모터를 한 방향으로 한 바퀴 반을 돌리고 반대 방향으로 한 바퀴 반을 돌리도록 안내됩니다. 준비가 되면 오른쪽 화살표를 선택하세요. 화면에 나타나는 지시에 따라서 풋 페달, 리모컨 또는 outboard 모터를 사용하여 조향을 수행하세요. 나침반 보정이 완료되면 나침반 보정 완료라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자동 파일럿 기능이 예상대로 수행되지 않는 경우 교정 프로세스를 반복할 수 있습니다. 자동 조정 장치 기능이 예상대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 설정의 anchor gain 또는 방향 유지 모드 옵션을 조정해야 합니다. Anchor gain은 앵커 잠금 모드일 때 트롤링 모터의 반응을 설정합니다. 트롤링 모터의 반응성을 높이려면 값을 높이십시오. 트롤링 모터가 너무 많이 사용하는 경우 값을 줄이십시오. 당신이 원하는 값을 도달하면 오른쪽 화살표를 선택하세요.
방향 보류 모드는 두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선박 조정 옵션은 표류에 관계없이 보트가 같은 방향을 가리키도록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동 옵션은 요청된 방향으로 직선 탐색을 시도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면 Marine Support, garmin 점 com을 방문하세요.